네, 여러분, 이게 smart vending machine이라는 건데 대한민국에 처음 들어온 거래요. 제가 여러 자판기를 많이 봤는데 이런 자판기 처음 봐요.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돈을 조금만 넣고 경품을 뽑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돈을 지불해서 살 수도 있대요. 저는 이 일 번 립글로즈를 게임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이게 돌아가면서 립스틱이 꽂히는 게임인가 봐요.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삼 단계까지 깨면 잘한 것 같은데. 아, 아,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삼 단계인데! 립글로즈를 꼭 뽑고 말 거예요. 여러분, 또 삼 단계입니다. 아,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어, 오, 어, 깼다! 깼다, 깼다! 이렇게 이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아싸!